이게 뭐야?
이거 쫄면.
할아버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사람이 하지 말랬는데 계속해.
아.
그럼 뭐라 해야 돼?
하지 말라면 안 해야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하면 하지 마라! 이래야 되잖아.
어, 하지 마라 해야지.
그래서 오늘은 하지 마라 마라 마라탕을 먹으러 갈 겁니다.
하지 마라 마라.
마라탕.
마라톤.
할아버지가 이제 담고 싶은 거를 담아보셔. 어, 그거 당면.
음, 중국 당면인가?
어. 거침없이 담아, 할아버지. 소심하게 안 담아도 돼. 달랑 하나? 더 담아보셔. 또 골라보셔. 이거는 떡이야, 할아버지. 어, 떡. 어, 그거, 그거, 어, 그거 맛있어. 그거 많이 넣어줘, 할아버지. 어. 물기를 좀 털고. 예. 그 물, 물기 일 그램도 그게 다 돈이거든, 그게.
그래?
그렇지.
이게.
아니야, 하나 담아, 하나 담아줘. 내가 먹고 싶어서 그래. 그건 아니야, 할아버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야채, 이거 청경채 담아주세요. 버섯 맛있는 거야. 물기 좀 털어서. 그렇지. 이것도 드셔보세요. 이거 네모난 거. 그거 좀 많이 해주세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너무 많은데? 아, 그게 중국 당면을 참 좋아하시네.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소세지? 아, 됐어, 이제?
<laughs> 젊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야, 이게.
아니, 상관없어.
그, 아, 그래?
할아버지가 드셔도 돼.
짬뽕 시세는 도망가 버렸대.
아, 짬뽕 시대는 갔대?
지금 마라톤 시세들에. <laughs>
짬뽕 시대는 갔다. 이제는 마라탕 시대.
짬뽕 시세는, 지금 마라탕 시세래. 짬, 이제 이거 먹어.
뭐?
마라탕.
마라탕.
<laughs> 야, 참 세상은 많이 변했어. 마라탕, 마라탕. 짬뽕 시세는 다 가버렸습니다. 지금으로부터는 마라탕 시세입니다. 마라탕을 많이 먹읍시다.
할아버지 이제 인싸요.
인사하라고?
아니.
누구한테 인사를 하라고.
아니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유장 왔습니다. 마라탕 사 먹으려고 왔습니다. 짬뽕 시세는 다 가버렸어.
이제는 마라탕 시대야!
마라톤 시세 없어 없어.
마라탕.
나 머리 어때? 머리 어때? 초니빵 초니빵 마마마마 마라탕 라탕 마라탕 라탕 라탕 모두 다 핫! 핫! 마라탕에서 또 자랑할 수 있는 챕터 투 마라탕 되시겠습니다.
마도나.
이제 목욕탕이 아닌 마라탕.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라탕. 짬뽕 시세는 이제 완전히 다 사라지고 이제 마라탕 시세가 다 왔습니다. 이게, 이게 바로 마라탕입니다. 어, 냄새가 기가 막히는데.
냄새가 어때?
이야, 어찌 보이 짬뽕 같기도 하고.
어, 맞아. 어, 약간 짬뽕이랑 비슷하긴 하네, 할아버지.
어, 그리 짬, 그리 짬뽕 시세는 다 갖고만.
썸네일 찍는 거야?
진짜 뭐가?
응.
응?
마라탕 먹기 전에 소감.
하, 소감이 마음이 흐뭇합니다.
예.
예. 야, 이거 기가 막히는데.
맛있어?
응.
할아버지 입에 맞아, 마라탕이?
야, 이게 매콤한 게 짬뽕 맛이야. 이게 글쎄 무슨 뭐야, 무슨 닭고기 같기도 하고, 이거, 이거. 응.
난 숙주.
야, 이거, 야, 이거 선물만한데.
음! 음!
응. 야, 이거.
근데 맵다.
한 번 더 먹자.
음.
난 자꾸 먹어.
어, 자꾸 잡숴.
음. 음.
음.
아, 진짜 그 맛있네.
맛있어?
어. 응?
아, 목에 걸리면 안 되니까 천천히 잡숴. 알겠지?
오돌오돌한 게, 음, 나 더 먹을래.
응. 어, 잡숴, 잡숴. <laughs> 더 잡숴도 돼. 입맛에 맞으면 다 잡숴.
음. 아, 이거 이 맛이 딱 맞는데. 가만히 있어봐, 이거. 중국 당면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음. 야, 무슨 오작교가 됐어. 야, 되게 두껍다, 이거. 아하, 그 미끄럽지, 그게 미꾸라지야.
이거 몇 가지, 몇 가지 미꾸라지가?
아니야, 중국 당면이야. 이거 다 드려? 아, 아.
어, 이거 하나. 네.
음.
맛있어.
잘 드시네. 할아버지 매우니까 조심해.
음.
어때?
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와. 매콤하니?
와, 이거 진짜.
응.
이거 안 먹어본 사람들은 모른다.
그니까 이건 마라탕 먹어본 사람은 알잖아.
아,
이제 할아버지도 마라 중독에 걸린 거야.
음.
어때?
이 음식이 나한테 딱 맞는 음식이야.
그래?
아, 딱 맞아. 진작 좀 가르쳐주지. 그죠?
응, 아니야, 할아버지 다 잡숴.
자, 같이 먹고 살아야지.
음.
우리 애선이하고 할아버지하고 같이 먹고 살아야지.
음.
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이 보기보다 아주 틀리네.
음.
그거 진짜 참 많이 잘 지었다. 짬뽕 시대는 다 흘려갖고, 이거 마라톤 시대가 딱 맞네.
어. 마, 저는 마라탕 먹을 때 이 목이버섯하고 청경채 그리고 중국 당면, 나는 이게 제일 좋아. 할아버지는 뭐가 제일 좋아?
이게 제일이야, 까만 거. 버섯인가 뭔가.
버섯이야. 이게 목이버섯이야. 목요일만 사는 목이버섯.
음.
매워. 와, 근데 맛있다.
이건, 이건 중국 당면.
응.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이게 뭐야?
이게 쫄면. 쫄깃쫄깃해. 응? 조금 이게 된다. 이상한데?
나 웃겨 죽겠어. 할아버지가 마라탕 먹는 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할아버지 만 몇천 원치거든?
나중에 한 삼만 원씩 남는다.
물접사. 맵잖아. 아, 여러분 저 이거 컵 진짜 이쁘죠? 여기다가 코코아 넣으면 진짜 귀여워. 내가 진짜 잠자고 있는 생곰을 먹는 느낌이야. 곰 귀엽지? 곰컵.
아, 또 많이 먹었네.
할아버지는 떡볶이 할아버지잖아.
떡볶이 할아버지 하면
할아버지는 떡볶이 할아버지가 되고 싶어? 아니면 마라탕 할아버지가 되고 싶어 이제?
떡볶이지.
떡
이건 새로 나온 음식이고, 진지하게 내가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 이거 먹고.
<laughs> 알았어.
콧물 나온다.
코...
화장실 가서 코를 좀 풀고 올게. 여기서 풀 수가 없잖아. 신경
할아버지 그 코 닦은 걸로 내 콧물 닦아주면 안 돼? 아니 아니야, 그 콧물 났어?
이제 결정이 났어.
벌써 났어?
마라톤하고 떡볶이하고 어느 게 좋아?
어, 어느 게 좋아?
떡볶이 더 나아.
<laughs> 아니 그렇게 아니 뺏어 먹는다 지금 우리 거.
어, 역시 떡볶이야. 응. 쫄면.
쫄면이 아니라 우리 거 뺏어 먹고 있어. 그래서 저는 서울의 마라탕에 그 건대 쪽에 입맛을 배워가지고 계속 거기만 먹고 있는데 여기도 맛있는데요?
아니, 마라톤은 뭐, 뭐, 서울 마라톤 따로 있고, 뭐, 강원도 마라톤 따로 있는가?
<laughs> 아니 똑같은 마라, 마라탕인데 이게 음식 솜씨가 다르잖아, 지점별로.
똑같은 마라톤이지? 그래. 어, 시방별로.
어, 어디는 맛이 있고 좀 어디는 조금 맛이 조금 별로더라고.
또 맛이 있다, 없다, 그래.
어, 근데 여기는 맛이 있더라고.
그 희한하네.
맛이 틀려.
그랑 그 부정인데, 이게.
아니야, 부정은 아니야.
에.
또 가져간다.
이거 다 먹는 거야, 이거. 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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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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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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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맛있어.
할아버지 완마라탕 했어. 완탕 했어 지금 완탕.
음? 요것이 맛있단 말이야, 요것이.
그게 뭐야?
안 좋아.
아니 안 좋아 아니야 이들. 곰돌이 아파해.
입이 싹 가시네.
입이 싸? 왜 예쁜 날 들고 가시나. 웽웽웽웽웽. 할아버지가 마라탕을 처음 드셔봐가지고
아, 맛있다.
그게 맛있다는 거야?
어, 이게 맛있다는 거야, 이게.
그게 맛이 없다 이거 아니야?
아, 맛있다는 거야. 아, 맛있다.
맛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
맛이 없을 때,
<laughs> 맛있을 때는?
맛있다.
처음으로 이제 완탕을 하셨는데
야, 마라탕 냄새. 마라촌이야, 이거 마라탕.
<laughs> 아니 나는 마라촌이라고 한 적이 없어.
아, 그래? 아, 내가 요 귀가 조금 먹어서 그렇구나.
어. 어.
항상 우리 지금 먹어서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조금만 기다려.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같이 먹을 날짜가 있겠지요.
그게 뭐야? 없어. 사 단계야 코로나.
음, 아홉 시인데 조금 졸리네요. 잠이 오라 까락오라 까락 하면 저는 펜스하우스 보러 갈랍니다.
<laughs> 아, 펜트하우스.
저는 펜스하우스 보러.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아, 갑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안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저희 할아버지한테도 이런 거를 자주 먹으러 다녀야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전화 왔습니다. 딴따라따란따. 전화 받으세요. 그래서 앞으로는 할아버지한테 이런 신문물을 좀 많이 좀 알려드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원칩도 한번. <laughs>